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네, 팔월 십삼일 아침 기도회 인터넷으로 참여하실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신 이 노래 가사처럼 우리가 정말 힘들고 지칠 때, 정말 낭망하고 쓰러질 때 내가 혼자가 아니라 우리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와플터치 큐티 본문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다시 말씀하셨다. 너는 시돈 근처에 있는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러 있거라. 내가 그곳에 있는 사는 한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도록 하였다. 그래서 그는 사르밧으로 갔는데 성문에 이르렀을 때 한 과부가 나무를 줍고 있었다. 그때 엘리야는 그 과부를 불러 물 한 컵 갖다 달라고 부탁하였다. 그녀가 물을 가지러 가려고 할 때 빵도 한 조각 갖다 주시오 하고 그는 다시 부탁하였다. 그러자 그 과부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살아계신 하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지만 나에게는 빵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라고는 밀가루 한 움큼과 약간의 기름뿐입니다. 나는 나무를 조금 주워다가 내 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만 먹고 나면 굶어 죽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엘리야가 말하였다. 염려하지 말고 가서 먼저 그것들로 작은 빵 하나를 만들어 나에게 가져오시오. 그런 다음에 남은 것으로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아들을 위해 음식을 만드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 땅에 비를 내리시는 날까지 당신의 밀가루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을 것이며 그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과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했더니 엘리야와 그 식구들이 여러 날 동안 먹었는데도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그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떨어지지 않았고 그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았다. 그런데 얼마 후에 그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 점점 병세가 악화되는 바람에 죽고 말았다. 그러자 그녀가 엘리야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어째서 나에게 이렇게 하셨습니까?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내 아들을 죽이려고 이곳까지 오셨습니까? 그때 엘리야는 그 아이를 이리 주시오 하고 그를 받아 자기가 임시로 사용하고 있는 다락방으로 안고 가서 침대에 눕히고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어째서 이 과부에게 이런 재앙을 내리셨습니까? 주께서는 나를 친절하게 보살펴 주고 있는 이 과부의 아들을 죽이셨습니다. 그러고서 엘리야는 몸을 펴서 그 아이 위에 세 번 엎드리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 아이의 영혼이 돌아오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였다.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으므로 그 아이의 영혼이 몸으로 돌아와 그가 되살아났다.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방에서 내려와 그의 어머니에게 보여주며 보시오, 당신의 아들이 되살아났소 하자 그 과부가 말하였다. 내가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며 여호와께서 당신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 사실임을 알겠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음식과 양식입니다. 인간에게 있어 이 먹을 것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풍요, 또 배고픔이 주는 고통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감정입니다. 뭐 예나 지금이나 먹는 것에 대한 인간의 욕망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풍족한 나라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기 위해 걱정하며 살고 있지만 지구 반대편의 빈곤한 나라에서는 한 끼의 식사, 한 모금의 물을 위해 생명을 걸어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두 가지 모두 먹는 것에 대한 욕망 때문에 생기는 상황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두 가지의 먹을 것이 등장합니다. 먼저 육체의 음식입니다. 이 선지자 엘리야에게 사르밧에 있는 과부의 집으로 찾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엘리야는 사르밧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오랜 가뭄이 들어 모든 것이 메말라 버린 곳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여인은 과부입니다. 성인 남자를 제외한 여자와 아이들은 인구수에 포함되지도 않았던 이 당시 시대를 비추어 볼 때 기근이 임한 이 땅에서 과부의 몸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과부에게 남아있는 것은 오늘 한 끼 먹을 이 밀 한 줌과 기름이 전부입니다. 그녀는 그렇게 아들과 천천히 다가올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엘리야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과부에게 물 한 컵 달라고 하고 이 물과 함께 자신이 먹을 빵도 한 조각 달라고 요청합니다. 어떻게 보면 좀 황당한 부탁을 넘어서 약간 잔인한 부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엘리야의 요청을 거절하거나 화내진 않습니다. 대신 그녀는 오늘 본문 십이 절의 고백처럼 자신의 처지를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돼 있죠. 그러자 그 과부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살아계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지만 나에게는 빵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라고는 밀가루 한 움큼과 약간의 기름뿐입니다. 나는 나무를 조금 주워다가 내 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만 먹고 나면 굶어 죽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뒤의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이 과부의 고백을 듣고 그녀에게 염려하지 말아라 하며 나에게 빵을 대접하면 앞으로 이 기근이 끝날 때까지 당신의 집에 밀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실제로 그 이야기가 이루어집니다. 이 과부의 신앙, 이 믿음이 얼마나 좋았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는 이 엘리야의 부탁을 어찌 보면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이 마지막 남은 음식을 나에게 달라는 그 말에 순종합니다. 이 과부는 엘리야에게 마지막 남은 음식을 대접하게 되고 결국 그녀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됩니다. 어, 세상을 살면서 특별히 요즘 같은 시기에 이 삶의 곳곳을 보면 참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처해진 상황이 마치 절벽 끝에, 벼랑 끝에 내몰린 듯하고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암울한 날들이 지속됩니다. 말 그대로 생계를 장담할 수 없는 처지에 놓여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붙들고 가야 하는 것은 우리 손에 있는 한 줌밖에 남지 않은 이 밀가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향한 순종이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기에 참 쉽지 않은 선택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육체의 필요까지 당신께 내어놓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나의 필요를 위한 생각에 매몰되어 있을 때 그래서 믿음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육체의 필요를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신앙생활 한다는 것, 이 코로나 상황 속에, 어려운 상황 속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온통 도움되지 않는 것뿐이고 손해보는 일 투성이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들 너머에 있는 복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순종하는 자를 절대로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살리시는 분, 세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자, 그렇게 엘리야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기적을 경험한 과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에게 더 큰 슬픔이 찾아옵니다. 바로 하나밖에 없는 혈육인 아들이 죽게 된 것입니다. 뭐 원래 병약했던 것인지 아니면 오랜 기근으로 잘 먹지 못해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엘리야가 오고 난 다음 얼마 되지 않아 병에 걸리게 되고 병세가 약화되어 죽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죽자 이 여인은 화를 내고 슬퍼합니다. 마지막 음식을 먹고 죽으려는 사람을 살려놨더니 되려 엉뚱한 일로 화풀이를 합니다. 엘리야의 그 잔인하리만치 아주 어려웠던 그 부탁에도 순종했던 과부였지만 눈앞에서 아들의 죽음이라는 이 허망한 광경을 보고 마음의 끈이 그만 끊어져 버립니다. 엘리야는 이 과부의 절규에 죽은 아들을 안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들의 영혼을 돌려달라고 구합니다. 하나님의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죽었던 아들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으므로 그 아이의 영혼이 몸으로 돌아와 그가 되살아났다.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방에서 내려와 그의 어머니에게 보여주며 보시오, 당신의 아들이 되살아났소 하자 그 과부가 말했다. 내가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며 여호와께서 당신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 사실임을 알겠습니다. 내가 이제야 알겠습니다. 이 과부는 죽은 아들이 살아 돌아왔을 때 그제서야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인 것인 것을 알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동안 이 긴 기근 동안 밀과 기름이 마르지 않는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것이 이상하게 보이지만 눈앞에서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나니 그녀가 이제야 마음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과부는 이제서야 비로소 영원히 마르지 않고 주리지 않는 두 번째 영의 양식을 먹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과부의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향해 달려간다고 하는 철학자의 말처럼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죽음은 누구에게나 두려움이고 슬픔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몸의 죽음만을 생각하고 그것에 집착하다 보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허무할까? 우리가 궁극적으로 믿어야 하는 것은 죽음 이후에 펼쳐지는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닐까? 오늘 본문을 통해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과부처럼 육의 음식도 물론이거니와 영의 양식을 먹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먹어야 할 영의 양식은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분을 통해 우리는 육체의 죽음 뒤에 올 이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허망함이 아니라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또 다른 생명을 기꺼이 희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영의 양식을 먹을 수 있게 되었고, 비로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천국을 소망하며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육체의 음식도 또 영의 양식도 모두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은 오늘 이 사르밧의 과부, 그녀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기근에 허덕이는 것도 또 죄로 인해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도 원치 않으십니다. 십자가의 그 보혈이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나눌 수 있도록 연결해 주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육체와 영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이 사르밧의 과부처럼 나의 육의 음식뿐 아니라 영의 양식 또한 하나님께 공급받아서 내가 이제서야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고 살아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앞에 펼쳐진 삶의 여정이 힘들고 어렵고 절망 속에 있다 해도 하나님의 복을 바라보며 주님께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 땅에서의 나의 인생도 내 생명까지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육체의 음식도 영의 양식도 모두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채워짐을 고백합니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겠다 하신 하나님의 그 음성을 오늘 하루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